여러분 반갑습니다. 역사탐정입니다. 이전의 영상에서는 아, 차례를 알기 위해서 그 핵심 단어가 되는 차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기본적인 내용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에 이어서 그 차를 바탕으로 해서 차례라는 것은 무엇을 본래의 의미로 하는가, 오늘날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이 차례가 과연 본래 시작된 기원을 두고 있는 그 차례와 같은 내용인가 하는 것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서로 양자를 비교를 해봐야 본래의 차례의 의미와 그 내용을 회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어, 이 차가 최초에는 고도, 쓴나물, 쓴냉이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었는데, 그 이후에 각 지역, 지역에 따라서 또 시대에 따라서 이렇게 각각의, 어, 또 다른 이름으로, 어, 차를, 어, 상징하는 것, 의미하는 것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차, 가, 설, 명, 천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럼 보시면 차는, 어, 쓴 나물이다. 이것은, 어, 나무를 나타내는 풀초자를, 어, 딴 것이고, 여기에, 어, 음은 여가 된다. 여성이, 여, 여라는 음이, 어, 그 안에 있다. 그래서 신현 등은, 어, 이, 이것은, 이 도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의 차자이고, 어, 이건 반절법에 의해서, 어, 도라고 읽는다. 이렇게, 어, 설명을 했습니다. 자, 이것도 앞에 설명한 것인데요. 이 삼각형은, 어, 천신, 지신, 인신 세 분을 합한 것이고, 그래서 이, 어, 이렇게, 어, 여기에 보면 천신, 지신 이 합해서 하나의 글자, 그 다음에 여기에 또 다른, 어, 신, 이렇게 해서, 어, 이 셋이 상합지형 했습니다. 그 셋이 합쳐졌다는 것이죠. 삼신이 합쳐진 모양이고, 이것은 발음은 집이라고 읽는다, 이런 뜻입니다. 따라서 차례는 차의 신, 곧 불임금, 신농 임금님에게 올리는 제사이지 직계의 몇 대의 조상에게 드리는 제사나 이해는 아니었다. 다만 최초의, 어, 불임금, 신농 임금님에게 이러한 올리는 제사가 하나의, 어, 표본이 되어서 그 이후에 자손들도 이렇게 어, 그와 어, 그것을 본딴 그것에 부응하는 그러한 제사를 올리게 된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그 삼신의 의미는 바로 태극기에도 이미 제가 올린 영상에서 어, 설명한 것처럼 이 태극기도 바로 이 삼신을 나타내는 차자와 같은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고대인은 이 차라는 것을 어떻게 설명했느냐? 여기에 다 이게 보면 아버지 신씨가 아라고 하는 그 안에 바로 이 차라는 것을 이렇게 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이건 배주자입니다. 이 배주자라고 하는 것은 제사를 주관하는 분을 나타낸 것이죠. 그래서 이 주자를 쓰는 분은 우리가 잘 어, 역사에서 어, 보는 것처럼 고향 임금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오른쪽에 있는 이 글자는 바로 어, 차라는 글자의 가장 핵심어가 되는 것입니다. 핵심 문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로 여기에 풀초자만 이렇게 붙이게 되면 이것은 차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차를 올린 사람이 누구냐? 바로 고향 임금님이 최초로 그러한 제사를 올렸다. 이것이 시작이 되어서 그 다음에 계속 이렇게 오늘날 우리에게 이르기까지 차례를 지내는 그런 기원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차자가 되는 요 글자, 요것은 점차 시대가 지나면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어, 이것이 기본형이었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획이 하나 더 그어지게 되고 또 어떤 경우에는 직선으로 이렇게 긋기도 합니다. 그건 같은 겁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어, 지신을 나타냈다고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직선이거나 이렇게 곡선이거나 이건 같은 의미가 됩니다. 그 다음에 또 그 진나라 때 가게 되면 여기에서 또 이렇게 어, 분자가 나타납니다. 분 혹은 별이, 어, 별, 별이라고도 하고 또 규라고도 합니다. 지키, 지켜야 될 규칙이기 때문에 그 자손들이 이 최초로 어, 이 고향 임금님이 시작한 이러한 차례를 그 자손들이 계속 이어가야 되는 그런 규칙이 되었기 때문에, 어, 기준이 되었기 때문에 어, 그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이것은 그래서 최초의 어, 시조가 되는 신농 임금님을 이렇게 어, 별도로 어, 분리해서 구별해서 이렇게 모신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우리가 어, 보는 글자인 이 설문 해자에서 이렇게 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풀초자를 붙이고 차자는 이렇게 되고 요 밑에 하나 더 있죠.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유구가 그 당나라 때에 유구가 요걸 획을 하나 빼버림으로 해서 오늘날 우리가 아는 차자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차자, 획이 하나 빠진 차자가 된 것입니다. 자, 신농씨가 백 가지의 약초를 맛보아 의학이 시작되었다. 즉, 차는 음료가 아니었고 그때 당시에는 의학 수준이 어, 뭐 그냥 거의 자연 상태에서 이렇게 찾아내는 것이기 때문에 이 차가 어, 가장 그때 당시로서는 효과가 좋다고 판단을 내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라는 것은 본래 약으로 시작된 것입니다. 오늘처럼 오늘날처럼 음료로서 이렇게 대우한 것이 아닙니다. 차는 마시기 위한 것으로 신농씨에게서 나왔다. 신농씨가 백초로 질병을 치료하는데 차로 칠십이 가지의 독을 해독하였다. 여기서 보다시피 해독하는 그런 의료용으로서 어, 차가 시작이 되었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보면 아까 앞에서 설명한 것과 같습니다. 바로 고향 임금님 주씨와 여기에 예, 삼신을 나타내는 사당, 그 다음에 신농 하나님을 별도로 이렇게 모신다는 그런 뜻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또 변형이 된 것이 바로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작은 원을 그린 것이 옆으로 한 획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뭐 금문에서 또 옛날 고대 문자에서는 어 뭐 흔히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이 차라고 하는 것은 바로 풀, 그 다음에 어, 나 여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여자라는 자신, 뜻은 바로 삼신과 신농 하나님을 합친 것이고 또 그 어, 옆에 이렇게 구분하는 그런 뜻이 들어 있으니까 이것을 차라는 글자는 이때의 나라는 것은 누굴까요? 바로 어, 여기에 있는 고향 임금님이죠. 고향 임금님이 할아버지 신농 천신 하나님을 어, 구별을 해서 이분을 기념하는 것이, 기념드리는 제사가 바로 차례다 하는 것이 이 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차례에서 예라고 하는 것, 이 예, 이것은 언제 시작되었고 어디에서 시작되었을까요? 이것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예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 우리는 이렇게 보일 시자에 풍자를 결합한 이 예자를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대에는 이 시자가 붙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풍자 자체가 이 예로서 그렇게 읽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예라는 글자는 한번 보, 보시게 되면 위에 곡자, 곡자가 있고 그 다음에 그 하단부에는 콩 두 자가 있습니다. 이것이 예라고 하는 고대의 글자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에서 이 곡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삼신 중에서 지신에 관한 것을 설명하는 영상에서 이 곡이라고 하는 것은 잠박곡 이렇게 되어 있죠. 잠박이라고 하는 것은 누에를 키울 때에 거기에 어, 뽕잎이라든지 이런 것을 어, 다 얹어 놓고 거기에 누에가 올라와서 그 뽕잎을 먹도록 이렇게 하는 그 채반을 말합니다. 혹은 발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이루, 이루원 이 잠박곡, 누에를 많이 친 동네를 나타내는 것이죠. 그래서 어, 설문해자에서는 이 잠박곡을 가지고 어, 지명으로 나타냈습니다. 이것이 곧 어, 곡부라는 것이죠.
곡부를 어, 설문해자에서는 아라고 했습니다. 아. 그래서 아를 찾아보면 아왈 곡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는 곡부를 말한다. 즉 이게 고대 고구려라든지 어, 우리 한민족 계열의 나라에서 사용하는 그러한 지명을 나타내는 그 방법을, 그 방식을 이렇게 적용을 하면 곧 이것은 아사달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예가 일어난 곳, 그것은 고조선 시대의 이 곡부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밑에 이 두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콩 두자를 대표적인 어, 훈으로 알고 있지만 이것은 그 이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콩 두자뿐 아니라 이것이 제기, 제수 해가지고 제사를 지낼 때 사용하는 어떤 음, 제기라든지 그 다음에 제수용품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예라고 하는 것은 언제 일어났느냐, 어떻게 일어났느냐, 이 글자를 통해서 보게 되면 곡부에서 제사를 드릴 때에 그 예법을 따라서 이제까지 그 자손들이 쭉 물려받고 그것을 이어왔다 하는 그 시, 시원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까지 우리가 차례 이것을 어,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이 차례라는 것을 한번 살펴보면 도표에서 있는 것처럼 핵심적인 이 표현은 바로 이것이 됩니다. 삼신을 모신 사당에서 최초의 시조 할아버지 고조선을 여신 개벽조 어, 천신 불임금님을 어, 나타낸 것, 기념하는 것, 그분을 어, 높이는 것이 바로 이 차라는 글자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풀이라는 것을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그것이 곧 어, 차라는 글자가 되는 것입니다. 최초의 글자입니다. 그러면 예라는 것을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설명을 에, 드렸는데 그것을 보면 이것은 곡부, 고조선의 도읍지 곡부라는 것을 여기에 어, 명확하게 설명을 해놓고 있고, 여기에서 이 두 자를 써가지고 바로 어, 이것은 제사다, 제사를 지냈다. 그러니까 이 차례, 이 두 글자 이것을 분석을 해보면 핵심적인 그 뜻을 이루는 그러한 어, 구성 요소는 이렇게 세 가지가 되는 것입니다. 이 차라는 글자 하나, 곡이라는 글자 둘, 그 다음에 두라고 하는 세 번, 일, 이, 삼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것은 차례의 주인이 되는 그러한 인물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은 바로 신농임금이 되는 것이죠. 신농임금이 되고, 그러면 어디에서 이것이 최초로 이루어졌느냐? 그것은 곡부가 되는 것입니다. 곡부 아사달, 아사달 곡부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어, 어떠한 형식으로 이루어졌느냐? 이것은 곧 제사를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어, 제사에 대한 그 예법에서 이 우리가 아는 어, 예법이 어, 전승되었다, 이렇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거, 이 세 가지를 보면 곡부에서, 곡부에서 삼신 중에서 으뜸이 되는 신농 하나님을 제사 지내는 그러한 법을 어, 차례 이렇게 얘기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시기적으로는 어, 고조선 어, 최초의 그 시대였고, 그 제사를 받는 대상은 신농 하나님이고, 또 그러한 예법의 시작은 바로 제사에서 어, 시작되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인물과 방식과 장, 어, 지역, 이 세 가지를 차례라는 글자 안에 이렇게 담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을 보시겠습니다. 차례라고 하는 것은 이 두 분 중에서 바로 차의 신이 되는 신농 하나님께만 올리는 제사가 되고, 나머지 두 분은 조연으로서 이 삼신이기, 삼신의 구성원이기 때문에 두 분에게도 세 번의 매와 그 다음에 뭐 술을 세 번 이렇게 올리는 것으로 이렇게 표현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예의 기본적인 이유가 뭐냐? 여기에 기록이 되어 있죠. 하나님을, 신을, 곧 신농 이렇게 되죠. 이 신이라는 것은 바로 중문대사전에 보면 신이라는 그 자체가 천신이라는 뜻이 되고, 천 이렇게 해도 그것은 또 마찬가지로 천신이 되는 것입니다. 둘 다 같은 인물을 다른 시각에서 바라봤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천신을 섬김으로써 복을 받게 되는 것.
그러니까 보호하심, 자신들의 그 어, 어떤 앞날을 이렇게 인도하고 또 보호하고 평탄케 해주는 존재로서의 그러한 하나님을 인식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차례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곡부에서 시행했던 그러한 제사의 방식을 차의 신이 되는 신농 하나님께 어, 제사를 올렸다. 그것이 하나의 본이 돼서 그 자손들은 어, 대대손손 영구불천으로서 이렇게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이 차례의 주인공으로서 이렇게 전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역사가 산동에 있었다고 하는 것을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했던, 증거가 있음에도 보지 못했던 많은 어, 역사가나 또 세뇌되었던 그런 역사가에 의해서 우리의 어, 시조가 되는 신농 하나님은 잊혀지게 되고, 따라서 이 차례가 중국에서 전래된 타 민족의 그러한 풍속이었다 하는 그러한 인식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굳이 우리 조상도 아닌데 차를 올릴 필요가 없겠죠? 그러니까 술을 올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대단히 잘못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례의 주인공은 고조선의 시조이며 한민족의 시작이, 시조인 이 불임금, 또 차의 신이 되는 신농 하나님께 드리는 것, 또 그 예에 따라서 우리가 올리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례라는 것은 차를 올리는 것이지 술을 올린다고 하는 것은 차례의 뜻을 어, 정면으로 위배하는 것이 됩니다. 술을 올린다면 그것은 곧 주례가 되겠죠. 그러나 엄연히 이것은 차례입니다. 그리고 차의 신에게 바치는 것이고 그분이 우리의 정체성을 일깨워준 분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차례의 순서를 보면 여기에 보면 재계, 어, 안팎, 집안 안팎 청소하고 목욕 재계하고 이렇게 정성을 들여서 예, 마음을 음, 다집어서 어, 정성을 들여서 이 제사 준비를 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제상과 집기의 설치, 또 제복을 입고 정렬하기. 여기에 보면 아침에 일찍 일어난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차례를 올리는 이유는 바로 시조 어, 천신, 신농 임금님이 어, 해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둠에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어, 해가 최초로 뜨는 그 새벽에 이렇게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또 제상 어, 차스리, 어, 제상 차리기, 신위 봉안, 이건 뭐 당연한 것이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강신 해서 신내림입니다. 주인이 읍하고 끌어앉아 향을 세 번 사르고 강신의 예를 행한다. 제주가 읍하고 끌어앉아 있으면 집사가 잔반에 따라주는 술을 모삿그릇에 세 번 나눠 붓고 재배한다. 산소에서는 땅바닥에 한다. 그리고 산소에서 차례 올릴 때는 먼저 합동 참배한 후 신내리기를 행한다. 이 신내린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신은 바로 천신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 넓게 하면 삼신이 되겠지만 차례이기 때문에, 차기 때문에 바로 이 차의 신, 천신 하나님을 이렇게 모신다는 뜻이죠. 여기서 향을 세 번 가른다. 또 술을 모삭그릇에 세 번 나눈다. 이 세 번은 삼신 세 분에게 이렇게 각각 이렇게 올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름은 차례인데 술을 올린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 앞뒤가 맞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건 정상적이라면 술이 아니라 차를 올려야 되고, 또 이 차를 올리는 것이 중국에서 전래됐다고 하는 것은 아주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 역사를 제대로 모르는 것입니다. 고조선은 바로 산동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해안가를 따라서 있었기 때문에 이 중국에서 전래된 것이 아니고 중국이, 최초의 중국이 고조선이었을 때 시작된 이 예법이 오늘날 이 땅으로 온 우리들에게까지 이렇게 전해졌다고 이렇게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술을 세 번 나눠 붓는다. 이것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것은 술이 아니라 차를 따르는 것이 지극히 당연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차의 주인공은 천신 하나님, 또 예법의 시작, 이것은 어, 곡부에서 있었던 곡부에 있었던 그 제사 올리는 두 분, 바로 그 천신과 지신, 신농 임금님과 그 따님 뉘조에게 올렸던 그런 예법대로 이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차는 주인공이 신농 하나님이고, 예는 바로 신농 임금님과 또 그 지신, 뉘조, 이 두 분을 나타내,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기에서 있었던 예법대로 이렇게 행하는데, 이 차례의 주인공은 어, 차를 가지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에, 천신, 신농 하나님만 이렇게 대상으로 하는 것이 옳습니다. 또 그 다음에 이 지신과 인신이 되는 이 두 분은 어, 이렇게 조연으로서 어, 이렇게 어, 기억을 해서 어, 간단한 예를 올리면 될 것입니다. 이 합동참배, 어, 제찬 올리기와 잔 올리기 이런 것들은 뭐 다 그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신주 들여 모시기, 제상 정리와 음식 나누기, 또 음식을 나눠 먹는다. 이것은 바로 자신들이 어, 누구의 자손이며 자신의 정체성, 그 다음에 후손들의 어떤 공동체 인식, 그런 것을 어, 이렇게 나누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뒤에서는 조상의 유덕을 기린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상의 설명으로 차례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요약하고 어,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차례는 아리랑처럼 하나님을 기리는 민족적인 제사다. 즉 정체성의 확인이다. 차례는 삼신을 모신 사당에서 어, 천신 불임금을 향한 한민족의 제사다. 차례의 시작은 할아버지 천신 불임금님께 올린 고향 임금님이 최초였다. 차례는 한민족의 고유의 제사이기에 주자는 차례의 의미를 알 수 없었을 것이며 우리는 서토를 잃어버리고 동춘 후 차례의 본뜻을 잃어버렸다. 차례는 차신, 신농 임금님을 기념하는 제사로 차를 올림이 합당하고 당연하다. 그러나 이 당연한 것을 오늘 우리는 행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차례는 우리의 정체성을 확인하는 자리이고 또 태극기와 마찬가지로 자신의 정체성을 알고 자신의 정체성에 맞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도록 노력하는 것이 후손된 우리의 도리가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서 차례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 또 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아주신 구독자님들께 거듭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